신랑 입장. 신부 입장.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립니다.
혼인 서약서. 따스한 봄날 더없이 소중한 사람을 만나 함께 맞이하는 일곱 번째 봄. 연인에서 부부라는 이름으로 첫 발을 내디딘 오늘 귀한 시간 내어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참석해 주신 양가 부모님과 귀빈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모든 순간 서로를 가장 사랑하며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변함없는 믿음으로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언제나 든든하게 서로의 곁을 지켜주겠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며 함께하는 삶을 만들겠습니다.
함께한 7년을 기억하며 앞으로 함께할 시간은 더욱 사랑하며 존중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4년 4월 28일 신랑 김현수,
신부 오수연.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김현수 군과 신부 오수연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누구보다 빛날 이 두 사람의 약속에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하객분들이 증인이 되어주셨고요. 2024년 4월 28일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로써 이 두 사람은 진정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수연 양의 16년지기 친구 이은지 한승주라고 합니다. 현수와 수연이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소중한 날, 저희가 축하의 말을 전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면서도 떨립니다. 실수가 있더라도 기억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학창시절 때부터 투닥거리며 지내던 저희지만 오늘만큼은 애정을 담아 다정하게 불러보려고 합니다. 수연아, <laughs> 웨딩드레스와 턱시도를 입은 너와 현수를 보니 기분이 참 묘하다. 축사를 준비하면서 희노애락을 함께한 우리의 16년이 아직도 선명하다고 느꼈어. 중학생 때 서로 부족했던 용돈이었지만 항상 500원, 1000원 더 내던 너는 누구보다 다정하고 베풀 줄 아는 친구였어. 힘든 일이 있을 때 새벽에 전화해서 주구장창 내 이야기만 늘어놔도 투덜거리면서도 계속 들어주던 너. 낯간지러워 전하지 못했지만 항상 너를 고마워, 수연아.
자기주장 강한 나와 은지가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할 때 넌 늘 그래 그러자 하며 배려도 많이 해줬어. 10대부터 30대가 되기까지 우리는 늘 그 나이대 이야기와 고민거리들로 함께 성장했고 늘 내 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되어준 너에게 너무 고마워. 우리도 언제나처럼 의지해도 되는 너의 편이라는 걸 잊지 마.
현수야, 내가 봐왔던 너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을 항상 웃게 만드는 친구야. 선하고 착한 현수였기에 내 친구 수연이를 소개해주고 싶었고, 그런 너희가 사귀게 되어서 고맙다고 삼겹살 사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7년이 지난 결혼이라니. 긍정적이고 배려심 있는 너희라면 평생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 것 같아.
현수야, 그거 알아? 수연이가 너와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우리한테 현수랑 결혼할 것 같아 라고 말한 적이 있어. 그 한마디로 우리는 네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알겠더라고. 우리가 팔랑귀라고 놀릴 정도로 여린 마음을 가진 수연이가 가끔은 이런저런 일들로 흔들리는 모습에 걱정이 될 때도 있었지만 이젠 현수가 남편이 되어 모든 순간에 함께할 테니 너무 든든하기도 해. 지금처럼 늘 한결같이 서로 등 사랑해주길 바래.
즐거운 일만 있으면 더없이 좋겠지만 이따금 찾아오는 어려움도 두 사람이라면 분명 현명하게 잘 극복할 거야. 앞으로는 너의 가장 친한 친구는 남편이 될 거니까 영원한 동반자 자리를 현수에게 넘겨주려고 해.
베스트 프렌드는 변함없이 나와 은지가 이어갈 거니까 기쁠 때나 슬플 때 언제든 함께하자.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너의 영원한 동반자 베스트 프렌드 은지 승지가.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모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땅 거칠게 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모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모른다면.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모를 곳 없네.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네, 하나 하면 장모님을, 둘 하면 사랑하자. 하나, 크게 둘. 장모님도 한 번만 꼭 껴안아 주세요. <laughs>
Stole my heart. It was the
네, 신랑 기분 좋습니까?
네.
기분 좋습니까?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childish love. I always thought
카메라 보시고 스마일 가실게. 하나 둘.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